<laughs> 굉장히 그냥 자연스럽게 할게요. 안녕하세요. 영상의학과 오하윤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제가 예전에 을지병원에서도 일을 해봤고 또 노원구에 지금 거주하고 있어요. 평소에도 이제 지역 주민으로서 신뢰할 수 있는 병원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고 생각했는데 좋은 의료진들과 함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영상 장비들을 통해서 몸 내부를 보고 질병을 진단하는 역할을 하는 과입니다. 정형외과 선생님들처럼 직접적으로 환자를 대면하고 진료를 보진 않지만 어, 영상 판독을 통해서 정확한 진단을 함으로써 여러 환자분들의 치료 방향을 잡고 도와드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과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는 꼼꼼함 뿐만 아니라 객관적인 영상이 있기 때문에 영상과 환자분들의 증상을 연결해서 정확하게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형외과 치료는 정확한 진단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영상의학과의 협진이 굉장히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의학과는 그런 진단의 기초가 되는 영상 정보를 제공하고 이를 바탕으로 치료 방향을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의 치료 방향을 함께 고민하고 결정해 나가는 파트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판독을 하는 것이 이제 저의 업무이긴 하지만 이것을 넘어서 정형외과 선생님들과 함께 환자분들의 증상과 삶의 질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더 나은 치료로 이어질 수 있도록 선생님들을 도와서 열심히 진료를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정확한 것인 것만큼 환자분들에게 신뢰받는 의료진들이 되기 위해서 늘 책임감을 갖고 노력하겠습니다. 훌륭하신 정형외과 선생님들과 함께 뒤에서 묵묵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